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, 길을 가다 보니까 벌이 여기 망초 여기 보면 벌이 날아다닌다. 환삼덩굴하고 망초에 가서 이제 벌 보이시죠? 저기도 막 날아가 버리네. 환삼덩굴하고 두 마리가 있네. 망초에 가서 벌이 붙습니다. 이게 망초꽃이에요. 근데 평소에는 이 벌들이 망초꽃에 안, 안 가거든요. 근데 망초에 무슨 뭐, 뭐가 있어요? 꿀이 나오나? 화분밖에, 화분도 그냥 눈곱만큼 나올 텐데 이 망초꽃에 가서 벌이 달라붙는 거는 또 뭐, 뭔 이유일까요? 근데 이 길가에 핀 망초꽃에 집 근처, 여기 우리 집 근처거든요. 벌이 달라붙습니다. <coughs> 희한하네. 이 망초꽃에 웬만하면 벌이 안 달라붙는데 <coughs> 벌이 붙네요. 가을이라서 이제 꽃 갈 곳이 없나 봐요. 이상입니다.